독불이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경남 지부의 안재원입니다. 오늘 11월 11일 월요일 낮 11시쯤 됐습니다. 지금 조금 살짝 흐린 듯 하면서 조명도 좋고 백철이가 가까이 앉아 있는 모습이 좋아서 한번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예. 앉아 있어도 백철이는 당당합니다. 체격이. 예. 머리도 크고 흉고, 흉심, 뭐 귀의 각도, 뭐 기폭 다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백철이가 한 4살 이제 넘기는 것 같습니다. 4살 반쯤 된 것 같습니다. 확실한 건 모르겠는데, 그 포항 오선생님 이야기로는 4살, 제가 가져올 때 4살쯤 됐을 거다 말씀하셨는데, 한참 전성기인 것 같습니다. 백철이가. 네. 지금은 없습니다만은 포항 견사의 명견이었죠. 흑철이와 백희란 백구 겹개가 모견이었습니다. 백희란 개도 백철이 못지않게 굵은 개였습니다. 특히 그 흑철이라는 개는 참 유명했었죠. 우리 그 포항 견사의 대표견이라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. 예, 제가 데려왔을 때 여름 지나면서 체중도 많이 빠지고 좀 이 갈비뼈가 튀어나올 정도로 말랐었는데, 지금은 많이 회복이 된 것 같습니다.
요 뒤로 조금 넓은 공터는 아닌데 제가 좀 넓게 닦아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기 한 5, 60m까지 앞으로, 좌우로 또 한 30m까지 그렇게 이제 위에 줄을 달아서 그렇게 이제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. 백철이 일어나봐. 애써봐. 옳지. 백철이 이래봐. 예, 백철이는 뭐 언제 봐도 멋진 진돗개입니다. 뒤에 그 깜진이가 있습니다. 깜진이는 뭐 한시도 가만히 있지를 못합니다. 왔다 갔다 하고 뭐 백철이하고 교미를 한 두세 번 했었는데 임신은 무슨 이유인지 실패를 했습니다. 예. 참 좋은 진돗개. 점잖하고 또 자기 그 주변 개들을 함부로 물지도 않습니다. 새끼들도 옆에 와서 뭐 조금 귀찮게 해도 <laughs> 그냥 뭐 귀엽게 봐줍니다. 예. 눈매도 매섭고 <laughs> 나는 항상 <laughs> 백철이 옆에 와서 재롱을 떱니다. 그러다가 너무 심하게 하면 으르렁 하고 좀 겁을 줍니다. <laughs> 백철이는 저거 볼 때 한 20kg 넘길 것 같습니다. 얘는. 근골량이 좀 우수합니다. 예. 눈매도 매섭습니다.
백철이 이리 한번 봐봐. 와, 보통의 진돗개는 얘하고 싸운다면 아마 얼마 못 버틸 겁니다. 아주 힘이 좋습니다. 제가 조금 실수로 여기 지금 그 흑구 제일 나이가 어리죠. 이제 한 10개월 가량 됐는데, 명진입니다. 명진이하고도 백철이가 교미를 한 두 번 했었는데 한 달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. 임신 여부는 제가 아직 판단을 못 하겠습니다. 예, 여기 백진이 있죠. 백진이. 예. 백진이는 지금 그 발정이 한번 지나갔습니다. 한 2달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. 발정 온 지가. 그럴 때는 저기 그 깜진이가 발전이 와가지고 백천이는 얘를 쳐다보지도 않더라고요. 예, 그렇게 첫 발정은 넘겼고, 그리고 그 제일 흑구 막내죠. 저 명진이가 제가 방심한 사이에 백철이랑 한 두 번 교미를 했습니다. 제 속으로는 뭐 임신이 안 됐으면 하는 바람이죠. 뭐 첫 발정에 임신을 하는 건 뭐 좋은 현상은 아니니까. 예, 제가 가까이 가면 도망갑니다. 명진이 착하네. <laughs> 별로 안 착하네. 네. 제가 오늘 백철이 한번 찍어 보겠다고 줄을 가까이다 묶었습니다. 예. 앞으로 보는 자세가 참 좋습니다. 귀가 딱 숙여 있고 머리가 듬직하게 큽니다. 예. 콧대 입말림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뭐 명견은 틀림없습니다. 오 선생님 말씀에 하면은 꼬리가 조금 한쪽으로 돌아가고 살랑거려서 그래서 190%, 95% 개가 안 된다 했는데 저는 뭐 그 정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첫째, 얘는 뭐 성격이 좋습니다. 누구 사람들에게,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크게 경계를 하지 않습니다. 아니, 저에게 온 사람은 딱 알아봅니다. 예, 강아지들 많이 컸습니다. <laughs> 예, 오늘은 우리 경남 지부의 예, 전체 개들 중에 대장 백철이 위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. 네, 오늘 촬영 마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